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일 수학을 배우기 전에 꼭 알아두어야 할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우선 고일 수학 단원들입니다. 다항식, 방정식과 부등식, 도형의 방정식, 집합과 명제, 함수, 순열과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고일 내용은 식의 계산, 방정식과 함수의 연결, 집합과 같은 새로운 연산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배우기 위해서 중학교의 어떤 내용을 꼭 알고 있어야 할까요? 지금부터 단원별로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다항식 단원에서는 식의 계산의 기본인 동류항 계산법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문자의 종류와 차수가 같은 항을 동류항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 이에이와 마이너스 에이가 동류항이 되겠죠. 기본 계산을 할 줄 알면 됩니다. 또 곱셈 공식, 인수분해가 연결돼서 사용되기 때문에 중학교 때 배운 공식들을 꼭 암기하고 오셔야 합니다. 곱셈 공식은 식을 전개하는 것이고 인수분해는 식을 묶어내는 것이죠. 인수분해 공식뿐만 아니라 인수분해를 하는 기본 과정인 공통인수 묶기 또는 치환하기 등도 자유롭게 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두 번째, 방정식과 부등식 단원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실수 전체의 범위를 복소수의 범위로 확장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제곱근의 의미가 사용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곱근이 어떤 뜻인지 파악은 하고 있어야 되는데요. 제곱근이 어떤 개념이었죠? 어떤 수 a에 대하여 제곱하여 a가 되는 수를 a의 제곱근이라고 불렀죠. 그러니까 요 a 부분이 양수인 것만 다뤘는데 이제 음수가 되는 것들도 다루게 되면서 수 체계가 확장되는 걸 배울 겁니다. 그러니까 제곱근이 뭐였는지 기억하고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를 연결해서 배우게 되는데요. 방정식은 이 차식은 영의 형태로 되어 있고 함수는 y는 이 차식의 형태잖아요. 이 둘의 연결성을 배우게 되는데 이를 위해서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을 자유롭게 구할 수 있어야 하고 판별식 의미도 함께 알아두셔야 됩니다.
또 이차 함수 그래프 자체를 식을 보고 바로 자유롭게 그릴 수 있어야 되는데요. 이 단원부터 수포자가 생기기 시작하니 꼭 연습을 잘 해서 포기하지 않길 바랍니다. 세 번째, 도형의 방정식 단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직선과 원을 좌표 평면에 나타내고 방정식으로 나타내보는 단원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좌표 평면에서 좌표를 읽을 줄 알아야겠죠. 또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삼각형 무게중심은 삼각형의 세 중선의 교점을 뜻했고 세 중선을 각각 이 대 일로 나눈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리고 피타고라스의 정리도 좌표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 된다. 기억하고 오셔야 합니다. 또 직선을 생각하면 여러분들 일 차 함수가 바로 떠오르죠. 일 차 함수식에서 기울기와 y절편, x절편을 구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래프도 당연히 그릴 수 있어야 하고요. 또 그래프의 평행이동 개념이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x축으로 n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 한다면 식의 변화는 부호가 반대로 x 마이너스 m, 그 다음 y 방향은 부호가 그대로 플러스 n 이렇게 붙었죠. 그러니까 평행이동을 하면 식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기억하고 오시면 됩니다. 네 번째, 집합과 명제 단원입니다. 생소한 단어들이 나오죠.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단어이긴 한데 수학과 뭔가 어울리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수학에서 집합은 아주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새로운 연산을 배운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집합과 관련된 연산들을 배우면서 숫자를 많이 다룰 거예요. 초등학교 때 배운 약수, 배수, 소수, 중학교 때 배운 소수의 개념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서 소수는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죠. 이, 삼, 오, 칠과 같은 수, 이 개념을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명제는 거의 국어 시간과 비슷해서 문장을 이해하는 능력이 아주 중요한데요. 명제와 관련된 수학책을 찾아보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수학에 자신 있는 친구들도 명제 단원에서 힘들어하는 것을 많이 봤기 때문에 내가 문해력이 약하다고 생각된다면 명제 관련 수학 도서를 꼭 읽어보기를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로 함수 단원입니다. 학생들이 제일 어려워하고 싫어하는 단원이죠. 함수. 그런데 어려운 만큼 함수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선 중학교 때 배운 함수 개념을 다시 한번 익혀볼까요? 예를 들어 한 권에 오천 원인 책 엑스권의 값은 와이원이다 라고 했을 때 x가 변할 때마다 y가 하나로 정해지죠. 이런 관계를 함수라고 하고 관계식으로 나타낸다면 y는 오천 엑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관계를 나타내는데 함수를 쓰는데 우리가 고등학교에 올라오게 되면 x, y 관계를 x가 변하는 것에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x값 하나에 y값 하나를 대응하는 개념으로 배우게 돼요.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는 함수를 조금 더 확장해서 정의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일단은 중학교 때 배운 개념들을 이해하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 함수값이라고 하는 건 x의 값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y의 값을 의미하죠. 그래서 에프 일은 일을 대입해서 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함수가 무엇이었는지, 그 다음 함수값 어떻게 구하는지 기본적인 걸 알고 있으면 되고, 이거랑 관련지어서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그래프도 당연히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방정식과 부등식 단원에서 이미 강조했으니 패스하도록 할게요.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여섯 번째, 순열과 조합 단원인데요. 순열과 조합은 경우의 수 구하는 방식 중에 자주 사용되는 것에 이름을 붙인 것인데요. 이 단원을 배우기 전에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 경우의 수 내용을 복습하면 도움이 아주 됩니다. 단, 팁을 준다면 직접 경우를 나열해 보면서 왜 더하는지, 왜 곱하는지를 생각해 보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던질 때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하나씩 나열해 본다면 앞 일, 앞 이, 앞 삼 쭉 앞 육까지 여섯 가지가 있고 뒤 일, 뒤 이, 뒤 삼 해서 뒤 육까지 총 여섯 가지가 있으니 이 두 가지 각각 구한 여섯 가지들을 합쳐서 열두 가지가 정답이 되겠죠.
그럼 이 경우의 수 열두 가지를 구하는 데 있어서 더하기 곱하기와 어떻게 연결하면 좋을까? 동전의 경우는 두 가지 앞뒤로 나뉘고 주사위는 일부터 육까지가 가능하니 각각의 경우가 여섯 가지씩 나올 거니 이 육이 두 번 나오겠다 해서 이 곱하기 육은 십이다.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때 경우를 나열해 가면서 어떻게 계산하는 게 편할지도 고민해보고 더하고 곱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생각해보면 고등학교의 순열과 조합 단원에서도 충분히 잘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렇게 여섯 개 단원에 필요한 중학교 수학 내용을 모두 설명해 드렸는데요. 너무 많아서 준비하기 벅찬 친구들은 이것만은 꼭 연습하길 바랍니다. 바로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에 대한 내용이에요. 중학교 내용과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공부해두면 엄청난 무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남은 방학 기간 동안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를 연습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수학이란 과목이 누구에게나 어려운 과목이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 영상을 제작해봤고요. 제가 짚어준 내용들을 가볍게라도 복습하여 즐거운 고일 수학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포기하기엔 아직 이르다. 우리 모두 화이팅!